꼭 와서 재밌게 관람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신인부터 분량 넘치는
마녀의 후속작. 네, 전작의 인기가 어떻게 보셨나요?
너무너무 재밌게 봤던 기억이.
일 편의 스토리와 세계관을 이어가는 후속작 마녀 정체를 알 수 없는 집단으로부터 습격을, 각기 다른 목적을 지닌 세력들이 역시 화제였죠. 검증된 뉴페이스의
같이 가자, 나랑.
이번 영화를 통해 새롭게 합류한 배우들도 쟁쟁합니다.
당분간 우리 집에 있을 거야?
소녀에게 평범한 일상의 따뜻함을 전하는 경희와 대길 남매 역에는 박은빈, 성유빈.
유빈 씨, 극중에 박은빈 씨와 남매로 열연하셨는데 남매 케미는 어땠어요?
저는 되게 편했어요. 누나가 항상 있었으면 했었거든요, 외동이랑.
오.
내 누나면은 이렇게 툭툭, 진짜 친누나면 이렇게 툭툭 챙겨주지 않을까?
<laughs>
옆에서 우리 선배님 조민수 씨께서 음. 사심 있는 거 아니야? 이러잖아요.
우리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laughs>
선배님 눈에는 그저 다 예쁘게 보이셨나 봐요.
오누이.
네, 오누이.
였습니다. 이렇게 착한 동생을 이번에 얻어가지고 현장에서 함께 즐겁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농장을 노리는 조직 보스, 남다른 인연과 열정으로 똘똘 뭉친 마녀의 배우들, 훈훈했다는 현장의 케미를 이름하여
둘 다 먹는 거 좋아해요. <laughs>
마녀팀, 그렇다면 뒤없는 환상적인 케미.
아, 봉준호죠.
와.
계실까요? 언제나 파이팅입니다. 호기심
꼭 와서 재밌게 관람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가 좋다가 함께 응원할게요.